안녕하세요. 스포츠 레저 용품을 전문 리뷰 판매하는 스틱코리아TV가 6월 17일자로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부로 또 가게 이전을 시작해서 토요일 22일까지 이전을 완료합니다. 기존 있던 중리동 여기 맹 퀸스로드 아울렛 내에 있는데 4동 108호에서 8동 107, 108호로 확장 이전을 해갑니다. 이번 주는 제가 혼자서 이걸 이전을 하는 관계로 이사를 하고 하는 관계로 좀 많이 바쁘니까 혹시나 또 택배가 하루 좀 지연되는 현상이 생기더라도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, 저도 또 새로운 점포로 또 이전하게 되니까 좀 더 열심히 해서 빚도 갚아야 되고 그러니까 좀 많이 활용을 해 주시면 좀 더 많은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. 저도 고객님들에게 많은 홈에 플러스를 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고객님들도 저를 믿고 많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한 마음을 항상 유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전된 매장이 완성되면 또 거기에 대한 사진이나 리뷰를 또 올리도록 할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. 감사합니다.